한치, 두치, 세치.
귀여워.
뿌꾸빵.
뿌끄빵 뿌끄빵.
우와.
동영상이지.
따먹어. 짠베리.
짠베리.
짠베리. 짠.
이거 이렇게 튀겨지듯이 굽는 게 맞나?
돈가스 냄새 나는데?
이거 어떻게 까는 거지? 짠.
짠. 치우세요, 빨리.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그래, 가자. 탕후루도 같이? 음. 그럼 제가 선배 마음에 탕탕 후루 후루 탕탕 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 후루 내 마음에 단짠 단짠 아 탕탕 후루 후루 탕탕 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 후루.
짠베리. 오늘은 양꼬치. 짠베리. 음, 음. <laughs> 완전 럭키 비키. 잠깐만, 잠깐만. 시작. 완전
럭키 비키잖아.
티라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나 지옥 간다 했는데 방금.
짠. 한마디 하세요.
나 지옥 간다는데 네 시 사십사 분이래.
아니야. 맛 좋은 모든 구이.
이건 뭐예요?
이게 마늘종.
어.
오.
엠지.
우와. 우와.
몇 년이 됐는데 안 헤어지고
구이. 그 구이의
아니 그거는 누가
구이.
<laughs> 오이 무침, 소주, and 너 뭐야? 이거 김치. 김치. 군산에 도착을 해.
습니다.
후후. 저희는 짜장, 고짜, 고추짜장 먹으러 갈게요. 와. 군산에 와서 카맥. 짠베리.
베리 감자 포테이토 와인.
감자, 포테이토 와인, 짠. 야, 완전 통이네.
오야, 잡았다.
와, 잡았다. 야, 동해, 우리 동해바다 왔다.
시작했어?
짠. 유유유유유유. 매그네틱. 짠베리.
한이로.
쭈베루. 멘트 치라고. 시작.
자, 군산 즐거웠습니다.
저도요. 짠베리. 아이스.
영상이에요?
음.
현란한 감자탕집 삼십 년, 삼십 년 내공. 청취와 함께하는 한 잔. 영광입니다.
쭈베루. <laughs> 시작. 핀수야, 팥빙수야, 녹지마 녹. <laughs> 사랑해.
사랑해요.
아, 왜 웃어, 이씨.
얼굴 안 나오게 해주세요.
쭈베루. 한번 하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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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어이.
잠깐만, 얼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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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우리 커플이 네. 또 메인이 나와야지.
그
<laughs> 동영상이었어?
음. <laughs>
아, 이러면 사시미 하나에 초밥 시킬까?
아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이따가 해도 되지 않을까요?
자. 와, 씨. 저 따봉 한번 날려주세요. <laughs>
와,
와, 미쳤다.
와, 진짜 대박인데?
와. 음. 그만해. 우와. 이화 독존 아니죠? 자?
가위바위보!
어! 오, 매워? 음. 난 너를 보면 티라미수케, 티라미수. 우리 행복합니다. 자, 선창할게. 행복하다 하면 행복하다. <laughs> 행복하다.
불행하다.
아이씨, 컷! 자, 시작. 행복하다.
행복하다.
그렇지. 자, 행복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